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 편입니다. 시편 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푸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이 읽었던 말씀이 오늘의 이 장소와 너무 잘 어울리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오늘의 주제, 핵심적인 주제는 고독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마음속 한구석에는 근심이 아마 자리 잡아 있으실 것입니다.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죠. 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최근에 제가 정말 힘들었을 때의 기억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인간적으로 힘들었을 때의 시절은 지금부터 십삼 년쯤 전인데요. 제가 스물두 살일 때입니다. 저는 그때요, 인간적으로는 정말 모든 소망이 끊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재수에 실패했었을 때인데, 그러면서 동시에 교통사고도 당하고, 그러면서 도대체 앞길은 어디로 가야 할지, 인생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리고 제 육신적인 친구들은 전부 다 대학교를 진학하거나 해가지고 제 주변에는 아무런 사람도 남아있지 않았었을 때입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런 시절이 있었나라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던 순간인데요. 하나님의 은혜로 떠올려 보니까 그때의 일 년 동안이 저에게 가장 큰 영양분이 되었던 시간이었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스물두 살에 그때에 저는 그 어떤 누구와도 교제를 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제 힘든 마음을요, 여기 계신 제 어머니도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저의 유일한 벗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성경이었습니다. 아무런 목적도 없이 수능 공부를 준비하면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세 시간 이상을 읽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인생이 망망대해에 던져진 망가진 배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내 인생의 방향은 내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이 우리의 인생을 올바른 목적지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방향키를 잡아서는요, 멸망의 길로 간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살 때 제일 소중한 시간에, 아침 시간에 내가 무엇을 봐야겠는가? 그때 저한테 떠오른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 나를 옳은 방향으로 인도하면 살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이 없다면 비참한 사람이다. 우린 정말 비참한 사람이다라는 걸 절감했기에 공부, 여러분 효율적으로 따지면 가장 많은 시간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시간에 가장 소중한 아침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과 깊이 교제하면서 제가 보냈다는 것이 그때 저의 정말 현명한 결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에 있어서 결코 계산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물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속마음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여러분, 다니엘 아시죠? 왜 다니엘이 자기 목숨을 걸고 왜 기도를 했을까요? 다니엘은 어차피 총리였고요. 그 당시에 가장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만히만 놔둬도 모든 대적 머리 위에 올라갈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다니엘이 머리로 계산해서는 말도 안 되는 행동, 즉 죽을 것을 알면서도 기도를 했을까요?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순수하게 믿었던 사람입니다. 다니엘의 그 마음을 누가 아셨죠? 하나님이 아셨어요. 여러분들의 가장 소중한 시간, 여러분들의 가장 귀한 시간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계산할 수 없는 놀라운 길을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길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는 고독이 필요합니다. 아무 누구도요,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인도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부모님도 그 길을 모르고요, 자기 친구도 그 길을 모르고요, 남편이나 아내나 심지어는 자기 가장 친한 친구라는 사람들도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를 모릅니다. 심지어는요, 목사님들도 모르십니다. 교역자들도 모릅니다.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필요한 게 고독입니다. 분주할 때는 이 배가 어디로 가는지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고독함 가운데서 바다를 바라볼 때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드디어 이 중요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힘든 터널을 지나고 있다면 그 터널은요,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재수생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과를 가야 할지, 이과를 가야 할지 문과를 갈지 이런 것조차도 결정나지 않은 상황에서 저는 그때 성경을 읽으면서 야, 내가 드디어 하나님을 만났구나. 여러분, 아무도 주변에 없는데 예수님이 여기 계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길을 가는데 횡단보도가 제가 가는 시간에 맞춰서 파란불로 바뀌기만 해도 야, 하나님이 이런 것까지 인도하시는구나. 그때가 딱 이맘때였거든요. 시월쯤 길을 걸어가는데 낙엽 하나가 탁 떨어지는 거예요. 낙엽 하나가 회전을 하면서 떨어지는데 회전을 하면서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도 낙엽을 보니까 하늘을 쳐다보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분. 아무런 목적도 없지만 아무런 방향도 모르지만 마치 아브라함처럼 어디를 갈지 가야 할지 정착해야 될지 알지도 모르고 알지도 못하고 얼마나 많은 대적들이 곳곳에 숨어 있는데 얼마나 위험할지도 알지도 못하고 단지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너는 나와라. 너는 세상에서부터 나와라. 그때 성경을 보다가 눈에 탁 들어온 말씀이 있는데 그게 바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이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혹시 수호천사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근데 히브리서를 보니까요, 일 장 십 절부터 봤더니 주여, 태초에 주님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여러분이 이 말씀을 낙엽이 떨어지는 하늘을 떠올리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늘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님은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온 우주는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새하늘 새 땅으로 바뀐다는 말이죠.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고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만들 때까지 너 천사는 쉬고 있으라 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신 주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들로서, 영들입니다. 복수예요. 영들로서 구원받을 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아니냐. 천사들은 쉴 자들이 아니라 우리 구원받을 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을 읽는데요, 이 말씀이 그냥 어, 멋있는 말씀이다가 아니라요, 정말로 정말로 시월 높은 가은 하늘 아래를 혼자 걷고 있는데 정말 천사가 옆에서 같이 걸어주는 느낌이더라고요. 혼자 도서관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맞은편에 천사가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버스를 탈 때도 천사가 같이 버스를 타는 느낌이었어요. 여러분, 이때 제가 느꼈던 감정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세 글자입니다. 아, 됐다. 인생 됐다. 여러분, 뭐가 된 거죠? 하나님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업 성공하고 계약 체결하고 대학을 들어가지 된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에서 감동을 느끼고 그 말씀이 나에게 실제가 돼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천사가 나와 함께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 아, 됐다. 여러분, 이런, 이런 거를 지구상에 누가 느끼겠어요? 아무 생각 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느낄까요? 아무 생각 없이 세상에서 노는 사람들이 느낄까요? 하나님 말씀과 내가 독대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귀 속에 속삭여 주시는 이 느낌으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크게 감동을 줄 때, 야, 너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을 줄 아는 사람이구나. 된 거다. 하나님이 평생 동행하시겠구나. 그때가 언제라고요? 제가 육신적으로는 가장 힘들 때였어요. 친구도 없고 목표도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를 때, 모든 세상 낙이 끊어졌을 때였어요. 여러분들 지금 힘드신 분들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근데요, 여러분, 사람이 마음먹기 따라서 달라진다고 하는데 정말 제가 하나님 말씀에 은혜를 느낀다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나니까요, 분명 고독해야 되는 사람인데 아무도 친구도 없어요. 다들 대학교 다니니까 분명히 고독해야 되는 사람인데 신나더라고요. 성경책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성경책을 들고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듬직하던지, 사람들이 성경책을 들고 있다는 것을 저를 보면서 이렇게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볼 때 그게 왜 이렇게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들은 이 가치를 압니까? 이거 그냥 이상한 사람들만 믿는 말도 안 되는 소설이나 경전으로만 여기지, 이 말씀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칼과 같은 말씀이라는 것을요, 누가 알죠? 아무도 모르는데 저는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느낄 줄을 누가 알죠? 하나님 말씀이 느끼는 거를 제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도 없고 친구도 없는데 다 가진 느낌이었어요. 분명한 건 목표도 몰랐어요. 근데 전혀 실망하거나 우울증 걸리거나 좌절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을 분명히 하나님은 내버립니까? 안, 안 내버립니까? 절대 안 내버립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을 줄 아는 사람들은요, 신의 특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나라에서 조종사 한 명 키울 때 얼마나 큰 돈을 들이는지 여러분 아시죠? 수백억을 들입니다. 그 사람 키우려고. 여러분, 수천억짜리 비행기가 부서져도요, 전투기가 부서져도 조종사는 살립니다. 엄청난 가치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들을 창조하셨지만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뭐 영어 잘한다고 뽑아주십니까? 우리가 돈이 많다고 뽑아주십니까? 우리가 머리가 똑똑하다고 뽑아주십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들을 온 우주와도 바꾸실 만큼 가치 있게 두십니다. 그래서 누구를 보내셨죠? 예수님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낙엽을 떨어뜨리면서 여러분들의 눈길을 하늘로 고정시키실 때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하늘이 주님에게 영광을 돌린다고 시편은 표현하잖아요. 시편 팔 편 일 절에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답습니까? 주님이 만드신 그 손길이 온 세상을 덮었습니다라고 지금 이 시편 저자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저자는 절대 분주함 가운데서 이 시를 쓰고 있질 않습니다. 분명한 건 이 시편 저자는 엄청나게 고독한 상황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느낄 줄 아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이 사람은 또 굉장히 많은 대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박해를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내가 고통을 받는데 이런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은 나에게 주님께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가지고 권능을 세우셨다고 하셨습니다. 나보다 강한, 엄청나게 강한, 나보다 잘난, 나보다 높이 있는 대적들은 이걸 아나요? 모릅니다. 어린아이와 젖먹이와에 불과한, 세상에서 봤을 때는, 세상에서 봤을 때는 어린아이와 젖먹이 같은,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바리새인들이 이런 죄인들의 찬양을 들으십니까? 예수님이 너네 시편에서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을 통해서 말씀하게 하셨다는 말씀 너네 들어보지 않았느냐? 그런 버림받은 것 같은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실 때 원수들과 보복자들, 세상에서 잘났다는 사람들은 오히려 잠잠해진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손가락으로 만드신 온 우주를 바라보며 이 사람은 뭘 느낍니까? 이 사람은 지금요, 하늘과 달과 해와 별들이요, 마치 자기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하늘을 마치 이불처럼 우리를 보호하려고 덮어놓으신 것처럼 지금 세상을 보고 있어요. 이것을 보매 내가 무엇인데 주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께서 인자를 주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려 하십니까? 지금 이걸 느끼고 있어요. 지금 이 시편 저자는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돌봐주며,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주십니까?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왜? 조금 못하게 하시고, 왜요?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려고 인간으로 낮아지셨기 때문에 조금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만물을, 주님이 만드신 만물을 예수님의 발 아래 두셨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여기 있는 모든 만물들을 얘기하는 거죠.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답습니까? 지금 이 사람은 우주를 보면서, 나를 위해서 만들어진 우주를 보면서, 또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내가 뭔데 하나님이 나를 마음에 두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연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매개체입니다. 여러분들이 발걸음을 걸을 때 여러분들 앞을 가로질러가는 개미 한 마리, 여러분들이 인도를 걸어갈 때 나무에서 떨어지는 낙엽 한 가닥, 그리고 저 높이 떠있는 구름과 하늘들, 이것들이 여러분들로 하여금 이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매개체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하여 둘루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장 귀한 것을 분명히 예비하셨을 겁니다. 문제는요, 내가 하나님께 조금 더 가까이 가야 한다는 거죠. 이 고독한 시간 동안, 이 고독이라는 긴 터널 동안, 이 터널 동안 세상 사람들 물질, 성공, 안정, 집, 부동산 다 잊고요. 이 고독이란 긴 터널 동안 하나님에게로 내가 좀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 터널은요, 반드시, 아무리 긴 터널도 반드시 뭐가 있죠? 끝이 있습니다. 터널 안이 어둡다고 아 이제 난 틀렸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터널은 분명 끝이 있고 여러분들은 주님이 이끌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은 여러분들 앞에 두셨습니다. 여러분은 주님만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사람과 동행하지 마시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모든 천사들은 구원받을 상속자를 위하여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을 지키고 인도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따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팔 편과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며 자연 가운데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주님 만나봅니다. 아버지, 시편 저자는 결코 높은 위치도 아니었고 행복한 상태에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자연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와 보호하심을 느낍니다. 그러면서 이 시를 몇천 년 전에 기록했습니다. 아버지, 그 동일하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데 아버지, 우리의 인생 힘들 때 주님, 인생 볼 것이 아니고 환경 볼 것이 아니고 내 주변 사람들 볼 것이 아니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그분께서 보내신 천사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는 용기 있고 담대한 사람들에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의 미래를 주님께 맡깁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가정과 자녀들과 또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